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 대한민국이 계속 혼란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데요. 위헌정당 국힘 해산 머잖았다. 네, 정청래는 장동혁, 네, 윤석열 면회 총공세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근데 요즘에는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도 해산시켜야 된다라는 이러한 의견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 민주당 이자들 김현지 감싸는 거 보면은 아, 이건 완전히 뭐 윤석열이가 예, 김건희 감싸던 그 시절, 그리고 저 국힘이 계속 김건희 감싸던 그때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 민주당 국힘 저 둘 다 해산시켜야 됩니다. 저거. 그리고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돼요. 대만이 왜 그렇게 하겠어요, 대만이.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국민특검제 해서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서 국민특검이 있는 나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선거, 대통령, 국회의원 선거 때 쓸데없는 쓰레기 같은 놈들 찍는 것보다는 우리가 국민투표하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